궁금이. 안녕하세요. 저는 궁금이입니다. 저 폭탄 열배가 좀 어려워.
네, 이 사람은 이 사람은
제목 지어주세요. <laughs> 뭐 <laughs> 제목 지어주세요. 이거 뭐야?
퀄리티가 좋단 말이야. 와, 진짜 <laughs> 미쳤다. 방해되잖아, 시야에.
근데 진짜 크면 저렇게 보이지 않을까요? 와, 결혼할 만하네. 거짓말 너무 못 봤어. 뉴저지? 이걸로 우리 집 홈센터를 수콩수콩 해야지. 보였어? 응.
How long is your trip for? Can't you just skip it? 'Cause I'm gonna miss you. I'm addicted to you, babe. Just
아, 그 혹시 전기 잘 아는 사람 있어요? 전기? 그 배전반 잘 아는 사람 있어요?
내려달라고 할 수 있잖아. 아파트에다 말하면 내려주는 거 아니야?
그 시림은 이제 없다네요.
아사람 일산에 먹으러 왔나요?
할 줄 알았는데.
집이 멀쩡해. 근데 뚜껑을 딱 열면 안 멀쩡해. 분명 불도 켜지고 좋은데, 아, 아까 보여준 전등은 그래서 지금 바꿔야 돼. 용유동 맞는 것 같아. 그 이상한 그림, 힙한 그림들 있고. 스모크 하나 먹어봤는데, 그러니까 존나 맛있다 이건 아닌데, 신기한 맛이다. 근데 소스도 괜찮았고, 짜장우동도 아니고 힙하게 나오고 아, 이 집은 일단 제 집이고, 제 첫 my sweet house. 일단 일산 마음에 드는 점, 먹을 집은 좀 많아요. 먹을 데가 좀 많아. 좀 그런 집이 많아. 그 있잖아. 도로는 무슨 촌이고 그런 아파트 전부 다 무슨 다 무너져 가고 있고. 근데 그 앞에 대장 아파트들 있거든. 신축 대장 아파트들 전부 다 씨발 무슨 사이버 아, 이게 너무 웃겨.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 제니스는 씨발 엘리베이터에서 그 액정 두 개 달려 있고 이렇게. 시즌이 아닌데 또 싸운다. 오케이, 라운드 3. 항상 호야는 마운트 자세로 다 때리고 다 때리고. 오케이, 한 방 먹이고 일단 또 졌다 저 새끼 저거. 아유, 세 판 다 졌다.
심심하면 일산 마익스왕의 마제소바 맛집도.
가?
어, 맞다. 헌트리스 코스프레 좀 있을 것 같은데 왠지.
밈 딱 했으니까 이제. 아, 진우 오빠 있을 것 같은데. 왜냐면은, 아, 아닌가? 평상복으로 입을 수 있을 것들이 있어서. <laughs> 두야. <laughs>
혹시 일코에서 마주치면 방북이 키링을 조공해도 되나요?
아유,
네? 지하실이요?
좋아요. 너무 좋죠, 그러면. 내가 못 산 방부킹. 호야. <laughs> 나 퍼질러지.
대신 유비캠 2선인 것 같은데 앞에 퐁퐁이든 WD든.